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한옥마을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경상북도 고령군 쌍림면 개실 1길에 있는 개실마을입니다. 이 마을은 마을 전체가 한옥으로 이루어진 유서 깊고 전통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. 오늘 이 마을을 둘러보면서 역사 공부도 좀 하고 아름다운 한옥도 구경하고 또 이곳에서 생활하는 마을 주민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엿보도록 하겠습니다. 황금 들녘으로 익어가는 들판을 마주하고 있는 한옥마을입니다. 마을 이름은 개실마을입니다. 여기가 마을 입구고요. 이 마을은 한옥을 테마로 해서 이 관광자원으로 수익을 얻고 있는 그런 마을처럼 보입니다. 이 곳곳에 민박집이 있고 한옥 민박집이 있고 이 볼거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또 예와 문이 살아 숨쉬는 전통과 역사성을 갖추고 있는 마을이라 할 수 있는데요. 이 개실마을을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전필제 김종직 선생의 후손들이 집성촌을 이루어서 한 350년 이상 400년 가까이 이 역사를 자랑하는 그런 집성촌 마을입니다. 전필제 김종직 선생의 이 후예들답게 후손답게 입구에 벽면에 보니까 마을 어르신들이 이 성인 문예반 어르신인 것 같는데요. 이렇게 시를 지어서 또 이 전필제 선생의 시를 예쁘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마을 입구부터 이 감상할 수 있도록 따뜻한 그런 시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나중에 이 시도 여러분들께 몇 편을 소개를 드리겠는데요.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시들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. 우선 학교 가는 날이라는 이런 이 소박한 시가 있는데 이 시를 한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학교 가는 날, 오늘도 학교 수업 있는 날이네. 오늘은 어떤 공부를 재미있게 가르쳐 줄까? 설레는 마음으로 가방을 챙겨 하관으로 갔습니다. 우리 예쁜 담임 선생님은 아직까지 안 오셨네요. 난 책상 준비를 하고 선생님을 기다렸습니다. 선생님은 예쁜 목소리로 안녕하세요. 오늘따라 깨꼬리 같은 목소리로 들렸답니다. 오늘 수업이 정말 재미있겠구나.
이런 자리에 앉아 수업을 하니 초심으로 돌아가는 느낌. 옛날 수업에 비하면 난 더 활기차고 재미를 느낀답니다. 좀 일찍 김원숙 선생님이 우리 마을에 오셨다면 난 어떤 글이 머리에 떠올랐을까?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 나름대로 배워가며 하겠습니다. 반 친구들아, 비록 몸은 망가졌지만 난 할 수 있어. 중얼거리며 화이팅! 석정댁 성월희. 예, 석정댁은 이 마을에서 부르는 테코 같습니다. 예, 여기 벽에 보니까 마을에서 어르신들이 글을 배우시는 것 같는데요. 예, 아마 이 졸업 작품이나 이 수료 작품 같습니다. 이 전필재 선생의 글도 예, 예쁘게 이렇게 옮겨 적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예, 문학성이 상당히 뛰어난 이 시라고 생각이 듭니다. 나중에 제가 예, 이 시들 가운데 또 한 편 골라서 한번 더 낭송을 해드리고요. 오늘은 이 경북 고령군에 있는 이 개실마을 이 한옥도 좀 소개하고, 또 이 마을에 얽힌 뭐 역사랄까, 예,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 좀 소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전필재 김종직 선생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는데요. 이 세종 때 태어나신 분입니다. 원래 고향은 태어나신 곳은 경남 밀양이고, 이 김종직 선생하면 여러분들 이 어떤 게 떠오르는지 모르겠지만, 이 연산군 4년에 있었던 무오사화의 시초가 되었던 조의제문을 쓴 장본인입니다. 예, 아주 강직하고 선비의 기개가 넘치는 예, 그런 학자이면서 또 정치가이기도 했습니다. 예, 그런 만큼 이 따르는 제자들도 많았는데요. 연산군 때 들어서 이 제자 김일손 이 사관으로 있었는데요. 이 사초에 김종직 선생이 쓴 이 조의제문을 실었다가 예, 이게 발각이 돼서 이 무오사의 시초가 되었습니다. 예, 그래서 많은 이 사림들이 희생을 당했는데, 바로 이 무오사의 시초가 되었던 조의제문을 쓴 분이 전필재 김종직 선생입니다.
연산군 때 있었던 무오사를 좀 이해하기 위해서 이 조의제문을 좀 알아야 할 것 같는데요. 조의제문은 항우에게 죽은 초나라의 의제의 억울한 죽음을 애도하는 내용을 담은 이 뭐랄까 애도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왜 이게 문제가 되느냐 하면은 세조에 의해서 왕위를 이 찬탈당한 이 단종을 의제에 비유해서 이 세조를 비판하고, 예, 비난한 이 왕권의 이 정당성을 부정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 큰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. 이렇게 사림들의 이 씨를 말리다시피 큰 희생을 불러왔던 이 무오사와 여러 가지 배경이 있을 수 있지만 훈구파와 사림파의 이 격심한 이 대립, 또 김종직의 제자로 알려진 사관 김일손을 비롯한 사림파 이 유생과 또 이 훈구파 세력 이극돈, 유자광으로 대표되는 예, 개인적인 어떤 갈등, 이런 것도 한몫 했으리라고 봅니다. 결국 성종 때 이 훈구파 견제 세력으로 키웠던 이 사림파 세력이 이 세력이 급속도로 성장하자 이 연산군이 위기를 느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예, 이렇게 오래된 훈구파 사림파의 갈등, 예, 이게 결국은 폭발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. 결국은 훈구파가 뭐 승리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연산군 4년 무오사 때 많은 사림들이 희생을 당하고 거의 말살되다시피 합니다. 예, 예전에는 이렇게 역모에 연루가 되면은 뭐 삼족을 멸하는 예, 연좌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김종직 선생은 그때 당시는 이미 돌아가셨을 때입니다. 하지만 이 부관 참시당하고 예, 그 후손들은 밀양 땅에서 살 수 없어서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데요. 그 후손들이 후에 이 고령 땅 여기 개실마을에 정착하면서 이 선산김씨 집성촌을 이루면서 한 400년 가까이 예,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아주 유서 깊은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김종직 선생은 결국 후에 복권이 됩니다. 중종 때 바로 복권이 되고 그 후에 시간이 흘러서 추정 영의정까지 추서가 되는 완전한 복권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
김종직 선생은 이 학문이 아주 뛰어나고 이 글을 잘 짓고 또 시도 잘 쓰고 이 영남학파의 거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제자들이 있는데요. 제가 예전에 이 함양 이 개평마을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이 대표적인 제자로 일두 정여창이 있습니다. 바로 제가 소개드린 이 함양 개평마을의 일두 정여창 고택이 있고요. 그 외에도 김갱필을 비롯해서 이성은, 홍유손, 김일손, 조선의 선비 문화를 주도했던 기라성 같은 그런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고 있는 이 개실마을, 바로 이 영남학파의 거두 전필제 김종직 선생의 후손들이 집성촌을 이루며 대대로 살고 있는 아주 유서 깊고 역사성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많은 한옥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봤는데요. 정말 아름답고 이 선비 정신이 깃든 그런 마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에 걸맞게 나이가 지긋한 이 김종직 선생의 후예들이 직접 이 적은 또 시를 여러분들께 소개도 드렸는데요. 한 편 더 감상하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행운일까 행복일까, 상큼한 새벽 공기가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진다. 서방님을 따라 마을 논에 물을 대고 돌아서니 발밑에 클로버가 가득 피었다. 아이고야, 먹고 자세히 보니 내 잎 클로버다. 입꼬리가 올라가 기분이 좋아진다. 내 잎 클로버를 보니 오늘 하루 내게 행운일까 행복일까. 서방, 로또 사러 갑시다. 은정숙.
산 너머 언덕 너머 먼 하늘에 행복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네. 아, 나는 님 따라 찾아갔다가 눈물만 머금고 돌아왔다네. 산 너머 언덕 너머 더욱 더 멀리 행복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네. 산 너머 언덕 너머 먼 하늘에 행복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네. 아, 나는 님 따라 찾아갔다가 눈물만 머금고 돌아왔다네. 산 너머 언덕 너머 더욱 더 멀리 행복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네. 산 너머 언덕 너머 더욱 더 멀리 행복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네. 사람들은 말하네. 사람들은 말하네.